여러분 안녕하세요. 쨈랑이입니다. 오늘은 삼월 일일부터 진행된 올리브영 세일에서 제가 온라인으로 구매한 것들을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원래는 이게 오프라인에서 사야만 좀 바로 받잖아요. 그래서 전 이번에 온라인으로 구매를 삼월 일일 되자마자 아침에 했는데 그 분명히 어플에서는 삼월 육일에 배송 예정이라고 떴거든요. 근데 오늘이 삼월 이일인데 벌써 왔어요. 그러니까 토요일날 주문을 했는데 택배가 일요일날 왔어요. 그래서 아 이제 씨제이 택배도 주말 배송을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좀 빨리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리브영 세일에 맞춰서 뭘 샀는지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자. 아, 이게 테이프가 종이여가지고 잘 뜯어지네. 짜잔! 뭐가 꽉 차있죠? 뭔가 많이 산 것 같긴 해요. 일단 뭐, 일단 다 그냥 꺼내볼게요. 음, 뭐가, 뭐가 너무 많, 많네. 저는 항상 왜 이렇게 어딜 가도 살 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거 뭐야, 이렇게 뭐가 많이 왔어. 어? 저희 지금 방금 고양이가 놀아달라고 울었어요. 음, 그래. 이거 내가 딱 좋아하는 거. 어, 이거 버릴 뻔했어. 안 보여가지고. 아, 이거 박스 버리고 이거는 이렇고 또 큰 것도 한번 잘라볼게요. 큰 박스도. 떼봐, 떼봐. 짜잔. 아, 얘는, 아, 얘는 부피가 겁나 큰 것들이네. 어, 나 이거 샀구나. 아, 제가 구매한 게 좀 많다 보니까 나도 지금 내가 뭘 샀는지 다 기억이 안 나. 다 제대로 온 거 맞겠죠? 생리대. 생리대는 올리브영 세일할 때가 제일 싼 것 같아요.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에서도 사는데, 아, 오, 오, 이거 근데 진짜 많이 샀다. 뭐가 이렇게 계속 나오네? 저 산 거는 열일곱 가지거든요? 근데 한 백 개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나 너무 기대되잖아. 요즘 또 에스엔에스에서 되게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 엄청 핫한 영양제 이거. 이거 메리루스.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시나요? 요즘 되게 핫한 영양제. 한번 이제 제가 한번 좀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쨈랑이는 이천이십오 년 이제 첫 올리브영 세일에 무얼 샀는지. 쨈랑이는 뭘 샀을까? 이렇게. 근데 사실 이거 제가 진짜 오랫동안 쓰고 있는 제품들도 있고 이번에 추천받아가지고 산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걸 샀습니다. 이걸 샀고요. 이제 여기서 제가 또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한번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러분, 여기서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 먼저 한번 열어볼게요. 제일 궁금했던 거 바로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즘에 이거 인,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 엄청 핫한 비타민이에요. 오전에 이게 메리루스 비타민이라고 오전에 먹는 거랑 자기 전에 먹는 거랑 이렇게 또 나눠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다? 비타민을, 비타민에 돈을 많이 써라 약간 이런 느낌 아닌가요?
<laughs> 아침에 먹는 비타민 따로 나오고 저녁에 먹는 비타민 따로 나오는데, 아 근데 이거는 오프라인에 안 파는 것 같아요. 이거 온라인 전용이라고 옆에 써 있었던 것 같거든요. 진짜 싸게 샀어요 이거. 나 이거, 이거 내일 먹어보고 괜찮으면 더 사, 더 사야지. 근데 이거 약간 패키지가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제가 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있어 보이는 패키지. 뭔가 이거 어디 막 덴마크, 막 스웨덴, 스위스 이런 데서 넘어온 그런 영양제 같지 않아요? 막 이름도 메리루스야. 이거 어디 거야? 아? 되게 덴마크, 막 스위스, 스웨덴 이런 데서 온 것 같은데 한국 인삼공사에서 만든 영양제래요. <laughs> 아, 이래서 사람은 역시 편견이 참 중요해. 이거 제가 한번 이거 먹어보고 너무 괜찮으면 그 세일 기간 안에 좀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열네 포 들어있는데 이게 인터넷에서도 제일 싸게 파는 게 열네 포에 이만, 이만 원대더라고요. 근데 저 이거 이번에 할인해가지고 열네 포에 한 천 원? 그러니까 한 포에 천 원대로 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에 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정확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밤 것도 있는데 밤에는 웬만해서 영양제 좀 안 먹고 그냥 푹 자고 싶어서 밤에 영양제 잘 안 먹는 편. 그러니까 이런, 여기 이런 거는 또 약간 피부니까 여기 이렇게 좀 짜잘한 거 먼저 해봅시다. 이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거 뭐냐? 일본에서 옛날에 우리 막 일본 여행 가면은 키스미 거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 막 그때 많이 사왔잖아요. 일본 가서 사면 싸니까. 근데 이제 올리브영에서 이거 다 파니까 사실 일본 가도 이제 이런 거 안 사죠. 키스미? 한번 해볼까? 아이라이너. 근데 저 원래 아이라이너를 제가 쓰는 게 있어요. 제가 항상 쓰는 게 이거예요. 클리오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인데 근데 나 이거 그냥 물로 잘 지워지던데? 나 아무튼 저 이것만 써요. 원래 아이라이너를, 아 제가 원래 화장을 잘 안 해요. 화장 잘 안 하는데 이거는 좋더라고. 그래서 이거 그냥 쓱쓱 바르면 저의 눈 화장 끝! 한 이 초면 끝나는, 진짜 so simple 써있잖아요. 진짜 심플. 근데 나는 이거 물로 지워지던데? 아무튼 이거 워터프루프예요. 이것만 쓰는데 이것도 할인을 많이 해가지고 칠천 원대 샀고, 근데 이제 이게 제가 눈이 자꾸 이걸 하나 번져가지고 이거를 그냥 사봤어요. 또 안 번지는 아이라이너를 쓰고 싶어서 이번에 이거 한번 처음 사봤고, 사실 화장은 제가 메이크업하는 제품은 뭐가 좋은지 잘 몰라요. 왜냐면 제가 평소에 화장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여러분 기초에 한번 앞으로도 집중을 해볼게요. 이것도 제가 어? 왜 이렇게 색깔이 밝지? 이것도 제가 쓰는 건데 이거는 이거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 이거 엄청 얇, 얇게 발리는데 엄청 좀 이렇게 떡지지 않게 발려요. 떡지지 않게 발리는데 이게 저 눈썹이 저는 완전 진한 검정색의 직모예요. 그러니까 눈썹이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한 편이라 저는 눈썹의 색깔을 죽여주지 않으면 인상이 너무 강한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눈썹은 웬만해서 좀 죽여주는 편. 근데 이거 말고 또 유명한 거 있잖아요. 좀 뚱뚱한 거. 그것도 쓰는데 그거는 좀 문제가 뭐냐면 뭉쳐요, 잘. 떡이죠. 그래서 이 스피디 이거 좀 페리페라 거 이거 좀 쓰고 있어요. 근데 색깔을 원래 쓰던 거랑 좀, 좀 이번에 좀 다른 색깔을 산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써볼게요. 그리고 컨실러. 근데 나 이거 한 개 샀는데 뭘 이렇게 많이 줬지? 아, 이게 원래 세트였나 봐요. 난 분명 이거 하나만 샀는데 두 개가 왔어. 두 개짜리 산 건가 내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몰라. 아무튼 루나 이거 저 처음 써봐요. 근데 루나가 여러분 되게 유명한 그런 제품 맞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메이크업 쪽으로는 사실 잘 몰라요. 그, 그 메이크업 쪽으로는 컨실러. 컨실러는 가끔 필요하더라고요. 가끔 이제 막 그 여드름, 근데 저는 요즘에 여드름 뾰루지 진짜 안 나는데 그 여드름 착색된 부분, 뾰루지 착색된 부분에 가끔 그게 막 눈에 엄청나게 거슬릴 때가 있어. 그럴 때 필요한데 컨실러가 너무 안 쓰니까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컨실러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얼마 전에 보니까 다 썩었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혹시 컨실러 썩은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봤어요. 장난 아니에요. 컨실러 썩으면은 조금 그래요. 저는 그거 봤잖아요. 컨실러 썩은 거 어떻게 볼 수 있지? 이렇게 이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다크서클 커버하는 거래요. 근데 저 다크서클 근데 별로 없어요. <laughs> 어? 이거 진짜 잘 된다, 커버. 그래, 루나가 좀 좋다고 들었어, 내가. 이렇게 샀고, 그 이거는 코스놀인데 이거 한때 인스타에 광고가 너무 떠, 많이 떠가지고 제가 너무 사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또 할인해가지고 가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사봤어요. 이게 속눈썹 영양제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에 희한하게 머리는 진짜 머리카락 많이 나는데 희한하게 속눈썹이 그렇게 많이 빠져. 그래서 속눈썹 영양제로 이것도 한번 제가 싹 관리 한번 해볼게요. 아, 속눈썹이 너무 많이 빠지고 요즘에 진짜 그래요. 머리카락은 많이 나는데 속눈썹 많이 빠져. 이거 한번 제가 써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또 포장을 이렇게 다 뜯어버리니까 이거 또, 어머, 또 별거 없죠? 그쵸? 이거 이렇게 됐고, 짜잔, 이거 샀고, 이거는 요즘 또 엄청 핫한데 저는 사실 그런 걸 이제 본품을 잘 시도를 안 하는 게 그 함부로 썼다가 트러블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웬만해서 좀 작은 거부터 try를 하는 편이에요. 이거 뭐냐? 히알 캡슐이랑 수분 앰플. 그 요즘 이게 이제 통으로 파는데 그게 되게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한번 사볼, 저 한번 사봤어요. 이거 얼마나 진짜 히알루론산 얼마나 채워지나 궁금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거. 이거 근데 작은 게 있더라고요, 다행히. 큰 거, 큰 거는 본품을 엄청 큰 거 막 백 밀리리터짜리를 두 개씩 묶어 팔아가지고 조금 부담. 그래서 작은 거 한번 두 개 사봤어요. 좋으면 이틀 연속을 한번 써보려고. 이거는 가격 부담이 없어요. 하나에 이천 원대거든요. 음, 가격 부담이 없고. 그 다음에 이거. 제가 화장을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화장을 진짜 안 하는 저도 가끔 한번 화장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음, 근데 제 친구들이 이걸 또 그렇게 추천하더라고요. 윤작의, 이거 뭐야? 이름이 뭐야? 뭐 베이스 prep? 윤작의 베이스 prep? <clears throat> 이거를 쓰면은 화장이 그렇게 잘 먹는데요. 이게 완전 화잘먹템이라고 하더라고요, 애들이. 이거는 꼭 사야 된대요. 근데 나는 화장을 안 해. 근데 꼭 사야 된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음, 이거를 어떻게 여는 거야 또? 근데 윤작이 보니까, 어, 성격이 급해가지고 다 찢어버려. 윤작이 보니까 백화점에도 들어와 있는 브랜드더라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좀 검증이 된 브랜드인 것 같아요. 어머, 두 개나 줬어. 난 사실 이거 하나, 작은 거 하나면 되는데. 이렇게 큰 거 다 필요 없는데. 근데 어쨌든 두 개를 줘서 한번 이것도 써볼게요. 지금 한번 얼마나 이게 좋은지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근데 베이스 prep이면 뭐 세럼 이런 건 아니고 약간 화장을 잘 먹게 하는 그런 템이라고 하는 거 보니 프라이머 같은 건가? 프라이머? 어, 그럼. 오, 향이, 향이 되게 좋은데요? 향이 엄청 좋아요. 오, 이거 되게 향이, 향이 되게 좋다. 약간 시트러스 계열이에요. 제가 또 좋아하는 시트러스 계열. 그리고 제가 이번에 진짜 사보고 싶었던 거, 이 달바의 세럼. 근데 내가 산 게 이게 맞나? 내가 산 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저 비타민 C 세럼 샀는데 여러분 이게 비타민 C 세럼이에요? 왜 오일 캡슐 세럼이라고 되어 있지? 나 비타민 C 세럼 샀는데? 여러분 이거 제가 산 거 이거 맞대요. 비타민 C 세럼인 줄 알았는데 잘 보니까 이거, 이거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 옛날부터 진짜 사보고 싶었어. 헤라의 누드밤. 헤라의 그 립밤인데 약간 좀 디올 거랑 비슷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또 뭘 이렇게 많이 껴줬어. 근데 제가 사실 이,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게, 이게 뭐냐? 이게 글로우, 글로우 밤이라고 해서 그, 그런 건가 봐요. 반짝반짝하게 빛나게 해주는, 어, 하이라이터 같은 건데 너무 좋은데 이거 글로우 밤? 저 사실 이게 갖고 싶었어요. 이게 갖고 싶었는데 이거 사면 같이 준다 그래가지고 갖고 싶은 거 두 개를 같이 주니까 꼭 사게 되더라고요. 립 펜슬! 립 펜슬, 여러분 립 펜슬 좋아요? 저 립 펜슬 나스 거 되게 유명한 거 있는데 몇 번 쓰고 안 썼어요. 아, 립 펜슬 색깔 되게 예쁘다. 립 펜슬. 엥? 이거 제 입술에는 좀 안 맞을 것 같은 색깔이네요. 되게 얼굴 하얗고 그런 분들이 쓰셔야 될 것 같은 색깔.
헉, 이거 누가 이거 소화할 수 있는 사람 있나, 이 색깔을? 립 펜슬 어떻게 쓰는 거야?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헤라. 헤라, 나 이거 진짜 써보고 싶었어. 여기다 바를 때가, 어, 이거 진짜 좋은데? 음. 음. 그냥 디올이, <clears throat> 그냥 디올 걸 립밤이랑 너무 비슷한 느낌인데, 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 디올 거랑 그냥 뭔가 발림성이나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 헤라. 근데 요즘 여러분, 헤라 요즘 화장품 진짜 잘 만드는 거 혹시 아시나요? 헤라가, 저는 이제 헤라의 화장품 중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헤라가 그 제가 느끼기에는 근 몇 년 사이에 기술력이 엄청 올라온 것 같아요. 엄청나게. 음. 그래서 헤라 한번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헤라 해보세요. 데미지 리페어. 이거는 그 제 친구 중에, 친구는 아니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동생 중에 진짜 막 여신 같은 애가 있어요. 너무 예쁜 애가 있는데 머리도 막, 막 긴, 긴 생머리인데 맨날 막 찰랑찰랑거리는 그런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언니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꼭 사야 돼 이러고 추천해준 거예요. 이거 완전 편한데 완전 인생 꿀템이라고. 그래서 바로 사봤어요. 근데 이거 올리브영에 지금 두 개, 본품 두 개짜리도 팔거든요. 그건 더 싸요. 근데 저는 이걸 안 써봐가지고 그냥 한 개짜리를 샀는데, 한 개에, 한 개 샀는데 이거 노워시 트리트먼트 뿌리는 거 한 개 샀는데, 아, 왜 이렇게 안 떨어져? 또 뭘 또 껴준다. 뭐 해자야 해자? 뭘 이렇게 다들 뭘 껴줘. 올리브영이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뭘 많이 껴줘. 이게 본품이에요, 여러분. 힐링버드 리바이브 노워시 트리트먼트. 근데 제가 후기를 보니까 이 데미지 리페어가 진짜 찐탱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사봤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같이 줬어요. 트리트먼트. 근데 이거 막 프로틴 본딩이라 써있는 거 보니까 여기 진짜 찐탱 같다. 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고영양 단백질. 이거 근데 공짜로 준 거니까 제가 한번 잘 써볼게요. 또 화장실에서 머리 감고 나서 한번 잘 써볼게요. 그리고 내가 또 좋아하는 거, 여러분들 메디힐은 이미 너무 다 아시고 좋아하시죠? 메디힐 제가 진짜 좋아합니다. 근데 메디힐은 사실 올리브영 세일 때 말고 작년에 한 시월쯤에 메디힐 엄청 세일을 크게 했어요. 그때 제가 메디힐 마스크팩 한 이백 장을 사놨거든요. 지금 거의 다 써가긴 하는데, 그래서 오늘 그렇게 많이는 안 샀어요. 이미 그때 좀 많이 사서. 이게 또 그 아까 제가 말했던 여신 친구 있죠? 그 예쁜 애, 그 예쁜 애, 예쁜 친구가 이것도 엄청 좋다는 거예요. 달바 모델링 마스크. 근데 저 사실 모델링 마스크 옛날에 진짜 좋아했었어요. 제가 피부에 관심을 갖게 된 지가 짧은 게 아니라 저는 스무 살 되자마자 진짜 항상 피부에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되게 특이하게 어린 나이에도 에스테틱 그 화장품에 되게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에스테틱 화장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릴 때도 그 화장을 저는 그걸로 해본 적이 없어요. 파운데이션으로 화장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항상 그 에스테틱에서 피부과에서 파는 재생 비비크림으로만 화장을 했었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유행을 했던 게 바로 이 모델링 마스크팩이었어요. 그때 한 십몇 년 전에. 근데 그때 나왔던 모델링 마스크팩들은 다 인도에서 직구하고 그랬거든요. 나 아직 그 이름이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항상 요, 요런, 요런, 이런 볼에다가, 믹싱 볼에다가 이렇게 제형 섞어가지고 한 거였는데, 이게 또 달, 달바에서, 네, 여러분 달바예요? 딸바예요? <laughs> 아무튼 이 달바에서, 이 디알바에서 이 모델링 마스크팩을 했는데, 이게 또 그 여신 친구가 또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저 또 다 사봤어요. 근데 저 원래 그 진정 쿨링 이런 걸 좋아하고 영양 보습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영양 보습을 사야만 이 통을 같이 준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통도 따로 사려면 굉장히 귀찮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거 그냥 같이 사버렸어요. 통을 준다고 해서. 이렇게. 어머, 지금 저희 고양이들이 밤이 되어서 그런가 엄청나게 뛰어다니고 있어요. 나 지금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어, 이 숟가락 하나 더 줬어. 숟가락이 아니고 스파츌라예요, 여러분. 이렇게. 어, 이거 잠깐만. 똑같은 건가? 어, 똑같은 것 같아요. 영양 보습 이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달바, 달바도 한번 잘 써볼게요, 제가. 오늘 쓰레기 엄청 나온다. 근데 어떻게 토요일날 아침에 주문했는데 일요일날 오냐? 우리나라 진짜 택배 완전 강국이다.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메디힐 마스크팩. 여러분, 제가 메디힐 마스크팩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요즘 메디힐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에서 안 팔더라고요. 더블유에이치피 이거 진짜 좋은데? 이거 안 팔아. 그리고 가격이 너무 올랐어. 옛날에 진짜 하나에 오백 원에 샀는데 지금은 진짜, 어, 어이구, 어이구. 지금 저희 고양이가 난폭하게 뛰고 있어요, 지금. 박스 다 찢어버리고 난폭해졌어. 아무튼 이거 지금 못 줘도 천오백 원은 줘야 되더라고요, 장당. 근데 지금 할인해가지고 천사백삼십 원에 줬어요, 장당. 그러니까 열 개 만 사천삼백 원. 그다음에 이건 이번에 처음 사봤는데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고밀도 수분, 막 저분자 히알루론산 이런 말 들어있는 걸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건 앰플. 저는 앰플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저는 수분을 채워주는 걸 좋아하고 그 수분을 채워주기 위해서 유분을 넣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유분기가 들어가 있는 걸 쓰면 바로 얼굴에 트러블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약간 앰플, 수분, 히알루론산 이런 말에 좀 이제 굉장히 좀 혹하는 편이고요. 바버 앰플. 하, 이런 앰플을 저는 너무너무 좋아해요. 근데 이거는 concentrate 또 하이드라 플러스라고 해서 분명히 엄청나게 그 강력한 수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요. 사실 저는 소티스 앰플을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 소티스 앰플 벌써 쓴 지 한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어릴 때 에스테틱에 관심이 있을 때 그 에스테틱 붐이 일었을 때 소티스 앰플이 진짜 핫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대체할 만한 앰플을 아직까지는 못 찾아서 아직까지도 진짜 십 년째인데 그거를 계속 사서 쓰고 있고, 이번에 한번 이거 좀 할인을 하길래 바버도 같이 드렸습니다. 얘도 유명해요. 근데 얘도 아마 그 오프라인에는 안 팔 수도 있어요. 아마 파는 지점이 있을 텐데 제가 오늘드림으로 검색을 했을 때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온라인으로 그냥 주문하기 잘한 것 같-, 같아요. 그리고 좋은 느낌, 이거 생리대는 뭐 여성분들 다 쓰시는 건데 저는 그냥 좋은 느낌의 생리대가 가장 편하더라고요. 이게 그냥, 음, 다른 것보다 제 기준엔 좀 흡수가 깔끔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좀 놀란 게 이거 두 팩인데 두 팩 한 육천, 육천오백 원인가? 뭐 그렇게 줬거든요. 그러면 진짜 싼 것 같아요. 그 대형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도 아마 올리브영에서 할인할 때 생리대 쟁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사실 이거 말고도 좀 좋은 그런 유기농 생리대 비싼 것들도 같이 쓰긴 하는데 아무래도 좀 저런 애들도 같이 껴서 그냥 맘 편하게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오늘 올리브영에서 이제 이렇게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는데 이제 나머지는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아직 기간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뭐 추가로 더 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뭐 추가로 더 사게 되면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근데 지금 진짜 싸게 파는 거거든요. 이런 거 혹시 추가로 더 사게 되면 한번 또 올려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 어쨌든 삼월 칠일까지는 세일이, 세일이니까 한번 달려가 보시고, 제가 생각했을 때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에서 주문하시는 게 좀 더 좋으실 수 있다 생각하는 게, 제가 아침에 주문을 했잖아요. 세일 시작하는 날 당일 아침에 주문을 했는데도 오프라인에 재고가 없는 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뭐 이거 그건 계속 채워주시겠지만 뭐는 있고 뭐는 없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온라인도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것도 온라인에서는 쿠폰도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저의 이 올리브영 그 삼월 세일 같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또 봬요. 안녕. 감사합니다.